렛츠고 삼 다시 이 clothing. Clothing은 옷을 얘기하고 어, 지금 친구하고 같이 모자를 사러 갔는데 얘가 너는 어떤 모자를 좋아해? 하고 물어봤지? 어떤 모자가 which hat? Which hat do you like? 넌 어떤 모자를 좋아해? Which hat do you like? 그러면 hat 대신에 모자 대신에 다른 거 넣어서 여러 가지 말할 수 있겠지. 음, 너는 어떤 신발을 좋아해? 너는 어떤 책을 좋아해? 너는 어떤 영화를 좋아해? 그치? 그랬더니 I like the red one. 나는 빨간 게 더 좋아. 아, 빨간 걸 좋아해 했고 어, 너는 어떤 모자를 좋아해? 하고 또 물어보네. Which hat do you like? 음, 모르겠어. I don't know. 그러면 이거 어때? 하고 이렇게 친구한테 이거, 이거는 좀 어때? 하고 권유할 때 이렇게 얘기하거든. What about? What about this one? What about this one? Oh, wow. I like that one. 어, 그거 나 마음에 들어. 친구가 추천해준 모자 마음에 들었나 봐. 이거 주세요 하고 계산할 건데 we want, 우리 원해요. These hats. 여러 개라서 these 썼어. We want these hats, please. 그래서 옷의 종류를 또 읽어주세요. A blouse, a skirt, a dress, a shirt. 바지는 pants. 바지는 원래부터 s가 들어가서 pants라고 하거든. 어, shorts. Shorts는 반바지. Shoes. 또 항상 신발이 두 개니까 s 써서 shoes 얘기하지. 양말도 두 개잖아. Socks. 이렇게 얘기하고요. 어, 저 사람은 뭘 입고 있어? 아, 저 마네킹은 뭘 입고 있어? 하고 What's she wearing? What's she wearing? 뭘 입고 있어? 그랬더니 뭘 입고 있어? What's she wearing? She's wearing a dress. 이렇게 얘기하겠지? 그러면 이 번 What's she wearing? She's wearing a shirt. She's wearing a skirt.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남자면 당연히 what's she가 아니라 what's he 해야겠지? 그리고 또 여기 옷이 있는데 다른 옷들 보자. A t-shirt, a jacket, 잠바, a sweater, 스웨터, a sweatshirt. 뭐 이렇게 생긴 두꺼운 옷을 sweatshirt라고 하고 청바지가 jeans, 그 다음에 pajamas, pajamas는 뭐예요? 잠옷, slippers, boots.
이거 누구 자켓이야? 누구의 자켓? Whose jacket 하면 누구의 자켓이란 뜻이거든. Whose jacket is this? 어, 그거 아마 it's Scott's jacket. Scott의 자켓인 것 같아요. 라고 얘기했고 Whose jeans are these? 이 jean은 누구 거야? 그랬더니 어, they are Jenny's jeans. 그런데 여기서는 왜 its라고 얘기했고 이거 여기서는 왜 they're라고 얘기했는지, 그리고 여기서는 어, whose jacket is라고 했잖아. 그런데 왜 여기서는 whose jeans are라고 했는지 are these라고 했는지 생각해보면 이렇게 아까 두 개 있는 거는 s가 있었지. 이렇게 두 개 있는 거. 어, 두 개 있는 게 아니라 발도 지금 두 번 넣어야 돼서 이렇게 두 개라고 생각하거든. 이렇게 s가 있는 말들, 밑에 있는 애들, 밑에 있는 것들은 다 우리가 어, 이것처럼 whose jeans are these처럼 are these 사용해서 대답 물어봐야 되고요. 대답할 때도 they로 대답해야 돼. S가 있는 거는. S가 없는 거는 is this 이렇게 물어보고 it라고 대답하면 되고. 알겠지?